그 리스트죠, 리스트.
네, 부총리로 임명되신 것에 대해서 먼저 축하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떤 책임도 훨씬 무거워졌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자료 목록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화재 직후 시간대별 자료 한 사, 그 오 일분 그거에 대해서 요청을 다시 드리고요. 시스템 피해 목록 되게 중요합니다. 이 시스템이 피해 본 목록이 지금 G 드라이브가 다 날아간 상태여서 그거에 대한 파악이 아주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대통령실의 공문과 지시 그거에 대한 답변, 회의록 포함 이거를 요청 다시 한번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성의껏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준비하겠습니다.
그, 네, 이번 국가 전, 전산센터의 화재에 관련돼서 좀 내용이 다른 게 있어서 먼저 확인 좀 하고 질의하겠습니다. 제가 질의한 것에 의하면 과기부는 처음 대통령 주재 중대본 회의가 구월 이십팔 일 십칠 시 삼십 분에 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십팔 시간 이후에 대통령 중대 중대본 회의가 열렸던 것이 적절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부총리님?
네, 그 이십팔 일 날 중대본 회의는 원래 당초 그 총리 주관으로 어, 진행될 계획, 어, 회의였는데 어, 이십팔 일 날 그 대통령님이 직접 참석하면서 자, 전체적인 어떤 지시를 어, 내리셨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시간이 바뀌었죠. 그래서 예능 출연하시느냐고. 예능 출연이 항상 먼저였고, 나, 어? 불이, 불이 나도 그렇지, 불이 났는데 하실 일 다 하시고 그때서야 중대본 회의를 열었다? 너무 아이러니한 사실이고 세상에 이런 일이 있을까 싶습니다. 피피티 한번 보실래요? 그리고 지금 자꾸 김남준 대통령실 대변인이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십육 일 밤에 뭐 수사 보고 수시로 보고 받았다. 그리고 대통령이 필요한 조치를 지시했다. 도대체 이 지시한 내용이 어디에도 없습니다. 이십팔 일 오전 열 시 오십 분 개최해서 부처별 점검 사항을 지시했다. 없습니다. 여기서 부총리가 빠져 있다는 게 말이 됩니까? 과기부 장관도 아니고 부총리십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디지털 ai 전체를 총괄하고 계시는 부총리십니다. 내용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이 자료를 좀 달라. 진짜 있으면 달라. 차라리 없으면 없다고 얘기하시든가요. 그래서 말씀을 드린 거고, 제가 과기부로부터 받은 사항은 아까 말씀하신 대로 구월 이십구 일 세 시경 세 가지 지시가 그때서야 들어왔다. 이십팔 일 오후 다섯 시 삼십 분의 회의 후 저는 이렇게 보고를 받았습니다. 맞습니까?
아, 위원님, 지금 이 부분은 좀 제가 그 정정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사실 이십, 그 그 이십팔 일 국무위원 참석한, 국무위원들이 참석한 중대본 회의 때 이미 많은 지시가 이루어졌고 사실 그 오전에 어, 대통령실에서 사전 회의를 진행하셨고 그 중대본 회의에 참석을 하셨습니다. 중대본 회의에 참석하시자마자 그 클라우드 그 이중화 문제, 그, 그 백업, 백업 관련된 데이터 백업 문제들 이런
그래서 지금 여기서 얘기하지 마시고요. 자료 보내주세요. 지금 하신 것들, 지금 말씀하신 것들에서 자료 다시 보내주시고 그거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점검을 해보겠습니다. 그다음, 그다음 국가 전산망 화재 관련해서 과기정통부 관련해서만 좀 묻겠습니다. 이십구 개 시스템 중 여덟 개 시스템이 복귀된 게 맞습니까?
지금 지금은 이제 열 개까지 복구가 됐습니다.
그 이십구 개 중에 지금 현재는 열 개가 돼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최소 그 지금 현재 시스템에서 복귀가 되지 않는 거, 그거는 날짜가 대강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십니까? 다 G 드라이브 날라간 거. 그거는 어느 정도예요? 어느 정도의 분량이라고 알고 계세요?
그건 좀 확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모르시는 거야? 좀 책임을 가지시고 좀 자세히 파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민간 통신사의 그런 해킹이나 장애에 대해서는 큰일 날 것처럼 하고 과징금을 부과하고 제재하면서 여러 지-, 진짜 일하는 많은 사람들이 국회를 드나들면서 이거에 대해서 수시로 보고를 했습니다. 너무 지금 대응하는 것이 남의 일 하듯이 하는 거 아닌가. 국민들은 지금 우편도 보내기 너무 어렵고 실제적으로 다 완전히 복귀됐다고 해도 지금 민간의 삶에 많은 어려움을 주고 있습니다. 더더군다나 정부에서 그런 백업 시스템이 안 돼 있던 것에 대한 실망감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국가 디지털 주권, 진짜 어느 나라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우정본부에서 와 계시죠. 실제로 이번에 추석 대목에 소상공인들이 많은 피해를 입었습니다. 피해가 얼마 정도 추정하십니까?
네, 우정사업본부장 직무대리입니다. 어, 저희들이 그 사고 이후에 그 업체들 그 피해 접수 신고센터를 운영을 해서 한 삼백사십여 개 업체에서 신고를 했고요. 그다음에 피해 규모액은 이제 업체들이 어, 본인들이 이제 가지고 있는 재고 물량을 가지고 이제 저희들한테 신고를 했기 때문에 실제 피해액으로 그거를 좀 추정할 수 있을지는 좀 판단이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래서 업체 수는 정확하게 좀 파악을 하고 있고, 그리고 피해 규모는 좀
그건 얼만데요? 업체 수준은 얼만데요?
삼백사십여 개로 예, 확인됐습니다.
그러면 그것들에 대한 손해배상에는 앞으로 어떤 대책을 갖고 계십니까?
어, 지금 저희들이 그 신선식품 같은 경우는 그 파악된 그 즉시 그 추석 전에 저희들 자체 예산으로 직접 구매한 게 십일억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우체국 금융, 보험과 예금의 이제 고객 대상으로 홍보 물품 이렇게 제공해드리는 게 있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어, 추석 이후에 좀 저희들이 추가 구매를 할 계획이고, 어, 쇼핑몰이 이제 시월 구일 날 오픈했습니다. 정상적으로. 그래서 어, 시간을 두고 대규모 할인 행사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피해 업체들에게 최대한의 보상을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편 배달이나 무-, 모든 택배가 예전처럼 정상화됐습니까?
네, 지금 현재는 정상화됐습니다.
완전히 뭐 문제 없습니까? 배달하는 데나 이런 데 있어서.
그 구월 이십육일 화재 당일 날 그 배달했던 정보를 저희들이 시스템에 등록을 하는데 그 데이터가 이제 백업본이 저장이 안 돼 있어서 그 당일날 발생한 데이터는 저희들이 좀 문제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 아까 그 부총리께서 답변하시라고 했던 부분은 중요한 포인트여서 수정하겠다는 사안이 어느 사안입니까?
아, 그 자료에 이제 이십구 일 이제 그 다음 날 이제 지시가 왔다고 한 상황에 대해서 사실은 이십팔 일 그 중대본 회의 때, 어, 실제적인 어떤 그 데이터 이중화 문제, 뭐 그 액티브 액티브 방식 또는 이런 어떤 여러 가지 또, 어, 여러 가지 그 안건에 대해서 저희가 논의를 했고 실제 그 상황에 대한 지시를 이십팔 일 저녁에 이미 그 회의 때, 중대본 회의 때 이미 진행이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십구 일 그 이후 이십구 일 세 시에 이제 지시가 이루-, 이루어졌다는 것은 그것은 이제, 어, 공식적인 어떤 그 실무단에서의 어떤 지시가 온 것이지 이미 지시는 그 전날 이루어졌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국가행정전산망 백업 시스템을 만든다. 지금부터. 그럼 시간이 얼마 걸려요?
지금 그 국, 국가 ai 전략위원회에서 그 상황을, 어, 그 검토하고 있고 그, 그 안이 나오면은 사실 행안부 저희 부와 같이 논의할 예정입니다.
차관이 한번 답변해 보시죠. 기술적으로 시간 얼마 걸리나요?
네, 위원장님, 그 그럼 부총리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니요. 계획하고 그게 마련되는데 대개 얼마 걸립니까?
아, 한번 확인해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유, 얼마 걸립니까?
이걸 답변 못하면 어떡합니까?
그 위원장님, 그 뭐 저희가 지금 이제 그 저 부처별로 어 지금 이제 백업 시스템이 용량이나 서비스 규모 이런 것들이 다 차이가 있어서 시월 말까지 백업 계획에 들어가는 그런 것들을 구체적으로 지금 그 정리를 해서 시월 말에 그 앞으로 백업에 소요되는 기간, 예산 이런 것들을 산출하도록 그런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답변해 보세요. 예. 그건 언제부터 시작했어요? 그 작업은 언제부터 시작했어요?
어, 저희가 지금 대통령께서 이중화 작업 말씀하신 이래로 저희가 계속 어, 제 기억에 연휴 직전이었던 걸로 기억이 됩니다.
그게 며칠이었어요? 그러면 계획 세우는데, 아니 실태 파악하는데 최소 한 달, 예산 세우는데 몇 개월 걸려요?
이제 전반적으로 그 이제 소요가 시월 말까지 계획을 내도록 돼 있어서 저희는 지금 그 우정사업본부 예로 들면 지금 디알 시스템이 저희는 한정제 한 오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자, 여기 기술적인 거 검토해서 제 질의 시간까지 예를 들면 이렇게 이렇게 예측하니 육 개월이 걸린다, 뭐 팔 개월이 걸린다, 이거가 있을 거 아닙니까?
네네.
그거 보고하세요. 이주희 의원님 질의하십시오.